음.
아무리 표본이 필요하다지만 이건 좀 아니야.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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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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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본. 음. What? 맛없네. 저격용은 초반에 없는 업이고. 아, 추진기나 재구축 나왔어야지. 추진 구축 못 이겨. 아, 이길 거 참 없다. 아우, 개빡세네.
중요한 일인가?
참.
업그레이드 완료.
오케이. 어차피 지는 거다. 오케이, 여기까지 인정한다. 하지만 그 이상은 아니야.
내 능력을 원하는가?
아, 개맛없네. 은혜 캐리건. 거의 두 명이나 나갔네. 황금광부 나와다오. 꼭 초반에 안 나오고 후반에 나오더라. 이게 말이 되나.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어우,
무슨 생각이십니까?
다시 없네.
누가 없다. Not 광부. I'm not 광부.
업그레이드 완료.
코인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우 뭐야. 아, 다음 턴에 만납시다 살모사님. 응? 나 너한테 뺏기기 싫어요. 다음 턴에 만나자.
건들지 마세요.
그렇지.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나쁘지 않고.
업그레이드 완료.
군단이 자라난다.
음, 애매하네. 그런 짤은 없습니다. 삼천백오십. 개시? 저그야? 저그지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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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나간 애잖아. 저그는 지옥이다. 지옥이다. 으, 뜨뜨뜨뜨뜨.
군단이 자라난다.
나도 저그 해야 돼 이거?
업그레이드 완료.
싫은데? 삭제 안 된답니다. 하...
여기는 사이클론.
지원군 소환. 아니 어떻게 이런 게 나오지? 그래도 오렙인데 그 카드 한 장은 나올 줄 알고 그러고 판 건데 머리띠를 졸라맨 이유가 없었다. 근데 뭐 주크박스 해야죠? 뭐 뭐 할 건데 내가 주크박스 안 하고 주크박스 해야지. 주코박스, 주코바, 지코바 박스, 치킨 박스, 햄부기 박스, 햄머네 햄부기 박스.
햄부기 햄부기 햄북북북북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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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부기 한부기 저그. 오, 털스. 얘 뭐야? 그래? 이걸 넣네? 해줘.
원하는 바대로 말하.
엄청난 공속. 아, 이거 졌다. 이거 존나 약해. 추적자, 이거 추적자, 어? 드라곤 주문사야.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업글이 있는데 저 수리비행정이 있었어야 됐나.
군단이 자라난다.
뭔데 이거?
업그레이드 완료.
어? 버러지. What? 피조물. 응? 캐리건? 하기 싫어요. 원시가시 시즌. 공피가 나왔네? 이러면 개이득이지. 이제 사이오닉으로 하나씩 하나씩 채워주면 되겠다. 야, 이거 투력 장난 아닌데 지금? 미친 투력. 한 라운드 필드 미쳤고요. 오, 오, 이게 무슨 필드야? 스텟먼이야. 스텟먼은 가스 안 써도 돼. 가스 평생 쓰지마. 가스 평생 쓰지마. 가스 나 죽을 때 가져갈 거야. 죽을 때 지옥에 가스 도내할 거야. 가스.
군단이 자라난다.
What? 이게 진짜예요? 오케이. 용맹의 전당. 어우. 용맹의 전당. 뭐 있냐 또 넣을 만한 거. 음.
소환 성공 완료.
와우.
역시 그 종족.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버려 버려.
아르타니스. 황금 알타 노려. 음. 공피 하나 더는 좀 그런데. 광란타니스. 살모사 어? 이런 거 언제 나와. 살상으로 살상 못 나오는 게 좀 아쉽다. 음, 형이야. 형은 사이오닉으로 날먹을 해. 싸먹. 형은 싸먹어. 싸먹. 쌈 싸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쌈을 싸먹어. 쌈 좀 싸먹어. 쌈 좀 싸먹어. 근데 이거 못 버리겠다 이러면 돈이 없어. 히드라가 딜러야, 주요 딜러. 이거 호위대대를 그냥 집을 거 그랬나? 이거? 공피 짓긴 했는데.
군단이 자라난다.
와우. 이러면 집어야지.
소환 성공. 역시 그 정도.
음. 애매하고요. 뭐? 이게 왜? 허허허허.
변화를 맞이해야 한다.
변화를 맞이해야 돼. 아르타니스 버러지. 넌 형 버리고. 말라쉬. 아. 꼭 이럴 때 광고를. 반제. 아휴, 집어야지. 이렇게 합시다. 어쩔 수가 없네. 그전사. 아, 말라시 다시 안 올 기회긴 한데. 푸사장. 푸푸사장. 왜 불러?
군단이 자라난다.
공피가 아니라 저 뭐야. 살상 뽑았어. 왜 나갔지?
저거 버러지 못 찾아 나갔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버려진 기성. 아, 여기 그거 있구나. 아닌가? 말라시 바른 거야? 용기병이 없는 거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따라당.
소환 완료.
오.
짠!
어?
와우.
호호! 얼타 황금 못 참긴 해. 음. 아, 이거 파는 거 진짜 아닌데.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호위대대 키워야지. 이건 추진기. 아, 요거 말라시 발라줘야 되는데. 뭐 상관없다. 호위대대 굳이 써야 되냐고? 써야 되니까.
소환 완료.
왜냐면 우리 물량이 있어야 되니까. 호위대대만큼 물량 늘리기 쉬운 게 없으니까. 정예화까지 생각하면 더 좋으니까. 공허 피조물이 황금이니까. 살상의 기회도 있으니까. 항공관제도 있으니까. 아르타니스 황금이니까. 쓸 이유는 참 많다, 그치? 뭐야, 공피 뺏었어? 아, 이거 버렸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르타니스 황금은 너무 좋아, 완전 좋아. 아, 역시 육 레벨 빨리 오면은 황금이 잘 돼. 이런 거 이제 이기려면은 장막 발라줘야 되죠. 장막 없으니까 지는 거야, 이거는. 장막을 발랐더라면 혹시 몰랐을 텐데. 저기 왜 이렇게 많아, 이건 또. 아씨, 체력 사십일 이건 맞냐? 호위대대 용맹의 전장. 음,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하지?
근데 뭐 호위대대 말고도 없어. 더 이상 할게. 이거는 뭐 어떻게 해야 돼. 답이 없잖아. 일단 말하신 넣어야 되는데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답이 없어 지금. 일단 이대로 있어. 아, 이게 체력이 여기서 한 번에 확 깎여가지고 이렇게 되네. 이번 턴에 돌리지 말고 사팔 열심히 했었어야 됐나? 이거 죽으면 좀 억울한데? 아르타니스 황금인데 죽어?
소환 성공.
오, 거괴 거괴 대계수.
역시 그 종족.
군단이 자라난다.
알타 해줘. 야, 나머지 애들 다 그냥 너무 빡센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멸자가 좀 많이 세다. 공임을 넣어줄만한가? 어우. 아, 왜 또 얘야?
소환 완료.
아, 님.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추진기였지.
와우.
아, 이건 살상 집어야 되고.
소환 완료.
오이씨, 어딘까지 들어가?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탈모사 반제. 어차피 이거는 팔 거고. 반제.
와우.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공허는 차가운 것.
이 주제를 잊지 마라.
하고 싶은 말.
후. 예. 요거랑 나뉘어가지고 좀 주기가 그러네. 또 공임. 아, 그래도 투력 거의 일만만큼 끌어올리긴 했어.
말씀하십시오.
이거 지면 죽어야 돼. 발라쇼가 해줄 거야. 그렇지. 아, 벌써부터 녹는 게 보이십니까? <laughs> 아, 좋아 좋아. 발라시 일만 딜. <laughs> 이거라니까. 응? 손절 타이밍 지렸다. 야, 전전턴에 내가 아니지? 응? 한 방에 죽으니까 어때 기분이?
소환 완료.
기분이가 어때?
군단이 자라난다.
보자.
원하는 바를 말하라.
오, 광부까지.
소환 성공.
어우, 계속 들어와요.
역시 그 종족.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이 자라난다.
알찼다. 알찼다, 알찼어. 아르타니스가 영웅불멸자가 되고, 어? 용맹의 전당에 탈달의 모선에 뭐 모한다라 오딘 이렇게 들어가고. 좋네, 좋아. 영웅불멸자가 많다는 게 킥이네요. 모든 버프를 다 넣었다. 널 죽여주마. 알다를 안 넣었네. 까먹었네. 괜찮아. 알단 저놈을 죽이면서 수집한다. 죽어라 이 녀석! 각오해라! 영멸자 왜 이렇게 탱키함? 어우, 육백, 육백. 야, 파멸자 딜량 봐라. 이게 공허맥인 파멸자? 를 바로 따라잡는 영멸자. 아무튼 멸자 붙은 애들이 문제야, 그치? 어, 이거 승진식이었네요.
따라라라따따라바라바라바라바라.
승진식이었네요. 불멸자 몇 개야? 두 개. 열 개로 이 딜이 나온다고? 진짜 개세긴 하다. 오케이지.